영어에는 준동사라는 게 존재를 하는데 준동사의 기본 개념은 원래는 동사였는데 동사가 아닌 다른 품사로 사용하기 위해 형태를 바꿔놓은 걸 말하고요. 그 종류가 세 개가 있습니다. 첫 번째 to부정사, 두 번째 동명사, 세 번째 분사. 그래서 앞으로 우리 세 번의 수업 동안 to부정사, 동명사, 분사를 공부하는데 오늘 첫 번째 to부정사 시간. to부정사는 준동사 중에 용법이 좀 많은 편인데 생긴 모양은 여러분들 다 알고 있는 것처럼 to 더하기 동사 원형. 그래서 to부정사를 만들고요. to부정사는 용법이 세 가지가 있어요. 명사적 용법, 형용사적 용법, 부사적 용법. 그 얘기는 뭐냐면 to부정사는 문장에서 뭘로 사용된다? 명사나 형용사나 부사로 사용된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공부할 간단한 두 가지 사항만 정리해보면 첫 번째는 좀 전에 말씀드린 to부정사의 용법을 구체적으로 배우고 그 다음에는 두 번째로 to부정사를 취하는 동사, to부정사를 취하는 명사, to부정사를 취하는 형용사까지 여기는 여러분들이 암기할 사항들인데 여기 공부하는 요령도 제가 자세히 설명해 드릴게요. 자, 그럼 먼저 to부정사의 용법 세 가지가 뭐라고요? 첫 번째가 명사적 용법. to부정사가 명사적 용법으로 쓰였다는 얘기는 무슨 역할을 하는 거예요? to부정사가 명사 역할을 하는 거죠. 그럼 명사는 문장에서 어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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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에 보통 쓰이죠? 우리 전에 공부한 적이 있는데 뭐죠? 주어, 목적어, 보어. 그래서 뭐라고 했어요? 주목보 이렇게 외웠죠. 그래서 to부정사가 주어 자리에도 오고 to부정사가 목적어 자리에도 오고 to부정사가 보어 자리에 올 때 얘는 명사적 용법으로 쓰였다. 명사 역할하는 거니까 이렇게 부릅니다. 그 다음에 to부정사가 두 번째는 뭐예요? 형용사적 용법이라는 게 있는데 당연히 무슨 역할하는 경우 문장에서 형용사 역할하는 경우 to부정사가 형용사적 용법으로 쓰였다라고 하는데 형용사는 우리 앞에서 이미 품사 시간에 배웠죠. 형용사가 할 수 있는 거는 첫 번째 명사 수식, 두 번째 보어, 끝. 이외에는 없어요. 근데 to부정사는 보통 형용사적 용법으로 사용되면 명사를 수식하는 거 이거 한 가지가 거의 95% 이상이니까 여러분들은 이것만 아시면 돼요. 초급 단계에서. 형용사적 용법 당연히 형용사 역할하고 여러분 뭐만 기억하면 돼요? 아, to부정사가 명사 꾸며줄 때. 자, 다음 세 번째는 무슨 용법? 부사적 용법. 이 얘기는 to부정사가 부사 역할하는데 원래 부사적 용법은 6개가 있습니다. 목적, 감정의 원인, 판단의 근거, 조건, 조건, 결과, 마지막으로 형용사 수식. 이렇게 6가지 용법이 있는데 여러분 이거 다 알 필요 없고요. 토익에서는 제일 중요한 게 첫 번째예요. 목적용법이라고 해서 to부정사가 뭐뭐 하기 위해서라고 해석되는데 동사를 꾸미는 경우 명사가 아닌 동사 꾸미니까 부사 역할하는 부사적 용법이 있고, 두 번째는 한 5%에서 10%밖에 안 쓰이지만 감정의 원인이라고 해서 이 to부정사가 형용사를 꾸며줘요. 앞에 있는 그때 형용사 꾸며주니까 명사 아닌 거 꾸몄죠? 부사 역할하고 부사적 용법이다라고 하는데 얘는 뭐뭐 해서라고 해석되는 경우, to부정사가 뭐뭐 하기 위해서면 목적 거의 대부분 얘가 중요한 거예요. 그 다음에 뭐뭐 해서가 감정의 원인 한 10% 미만으로 쓰인다. 자, 그러면 to부정사의 명사적 용법도 정리해 볼게요. to부정사가 명사 역할을 한다. 명사적 용법으로 쓰였다 그러면 해석부터 한번 짐작을 해보죠. to부정사가 여러분 명사처럼 쓰이려면 해석이 어떻게 돼야 돼요? 하다라는 동사가 명사가 되면, 하다가 명사가 되면 하는 것 하면 되겠죠. 그죠? 또는 하기라고 의역할 수도 있고. 자, 문장에 주목보 자리에 온다고 했으니까 주어 자리에 온 예문부터 To recall all the faulty cell phones is important. Faulty cell phones라고 하는 게 고장난 휴대폰이거든요. 여기 to recall 할 때 recall은 회수하다라고 보통 번역하고 이 부분 전체가 문장의 주어 자리에 왔어요. 그러면 고장난 모든 휴대폰을 회수하는 것은 중요하다. 이때 이 to부정사가 문장의 주어 자리에 왔을 때 너무 길면 영어는 싫어하니까 어떤 식으로 일반적으로 많이 사용될까요? It is important to recall all the faulty cell phones 이런 식으로 가주어 it, 진주어 to부정사 형태로 또 많이 쓰이는 겁니다. 두 번째, to부정사가 이제 명사적 용법으로 사용되면 목적어 자리에 와요. 주목보니까 목적어 자리. 예문 I'll need to apply for a visa. 이해를 돕기 위해 직역을 할게요. 나는 필요로 할 것이다. 비자를 신청하는 것을. apply for 신청하다. need의 목적어로 to부정사가 나왔는데 보통은 의역하죠. 직역은 비자를 신청하는 것을 필요로 할 것이다. 인데 얘가 의역되면 나는 비자를 신청할 필요가 있을 것이다. 이렇게 의역합니다. 자, 다음엔 보어 자리. 보어 자리에 to부정사가 온 예문 이런 거예요. The only goal is to trip around the world. 그러면 be동사는 대표적인 이형식 동사니까 이형식 동사 뒤에 나와 있는 이 to부정사가 뭐다? 보어다, 보어. 자, 그럼 해석하는 요령 딱 하나만 알면 돼요. be동사는 이다라고 해석되고 이형식일 때 to부정사가 뭐뭐하는 것이니까 이 전체를 붙이면 여행하는 것 이다가 되겠죠. 이렇게 해석되는 경우 얘를 to부정사가 명사적 용법으로서 보어 자리에 쓰였다라고 하는 거예요. 해석 전체 유일한 목표는 전 세계를 여행하는 것이다가 되겠죠. 자, 다음에는 전치사의 목적어 자리에 to부정사는 못 온다라는 거 이거 하나 정리하고 갑시다.
전치사들 중에 여러분 by도 있고 from도 있고 of도 있고 with도 있고 많지만 to라는 전치사도 있죠. 그런데 만약에 전치사 to 다음에 또 to부정사 to go를 쓰면 굉장히 어색하겠죠? To to go. 다른 전치사도 마찬가지예요. with to go 이렇게 쓸 수가 없다는 얘기죠. 그럼 여러분 궁금한 점이 생기지 않아요? 아니 그럼 선생님 전치사 뒤에 뭐뭐 하는 것 이렇게 쓰고 싶으면 to부정사 안 되면 어떻게 하면 되나요? 동명사 쓰면 돼요, 여러분. 동명사. 동명사는 뭐뭐 하는 것이라는 의미로 명사 역할만 하거든요. 그래서 to to go는 안 되지만 뭘 하면 돼요? To go로 사용, 아, 미안합니다. To going으로 써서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자, 명사적 용법 정리 다 끝났고요. 두 번째, 형용사적 용법. to부정사가 형용사 역할을 해요. 자, 이거 설명 잘 들으세요. 집중. to부정사가 형용사 역할을 하니까 하다라는 동사가 형용사처럼 해석돼야 되죠. 하다가 형용사처럼 해석되면 원래는 뭐뭐 하는, 뭐뭐 한 이렇게 니은 끝나는 해석이 맞죠. 그런데 to부정사는 절대로 그렇게 해석하는 게 아니에요. to부정사는 뭐뭐 할 또는 의역해서 뭐뭐 하기 위한이라고 해석하는데 이유는 to부정사는 미래지향적인 표현입니다. 하는 이라고 말하면 지금 현재잖아요. 그죠? 한이면 과거잖아요. 그죠? 근데 할이라고 하면 아직 안 한 거잖아요. 그쵸? 미래죠. 자, 잘 들으세요. 중요한 겁니다. to부정사는 어떤 표현이다? 미래지향적인 표현이다. to부정사는 어떤 표현? 미래지향적 표현. 아시겠죠? To부정사는 동명사랑 다른 아주 중요한 개념이 미래지향적이라는 거예요. 자, 그 다음은 to부정사가 형용사적 용법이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명사를 수식할 수 있다고 그랬잖아요. 근데 그 위치가 항상 명사를 뒤에서 앞으로만 꾸며줍니다. to부정사가 만약에 명사보다 앞에 위치한다면 이 to부정사가 뒤에 있는 명사를 꾸며줄 수 있는 게 아니라 이 to부정사 뒤에 이 명사를 보통 타동사의 to부정사가 많을 테니까 얘를 목적어로 갖게 돼요. 그래서 예외 없이 100% to부정사는 명사를 어디서 꾸민다? 뒤에서 앞으로 이렇게 꾸며야 돼요. 예문 볼게요. It's time to go to bed 그러면 to go to bed가 time을 뒤에서 앞으로 이렇게 수식하는데 얘가 해석될 때 어떻게 해요? 잠자리에 드는 시간이 아니라 뭐요? 잠자리에 들 시간이다. 이렇게 해석하죠. 많이 들어본 표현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to부정사는 뭐뭐 할 이라는 미래지향적인 표현이다. 이거 꼭 알아두십시오. 개념. 자, 그 다음 to부정사가 부사적 용법, 즉 부사 역할을 한다라고 할 때는 두 가지 용법만 여러분 잘 아시면 되는데 그 중에도 난 두 개도 어려워요. 그러면 첫 번째 목적용법만 잘 아시면 되고, 이 to부정사가 목적용법으로 사용됐을 때는 뭐뭐 하기 위해서라고 해석되는 경우고, 얘는 in order to 동사 원형이나 so as to 동사 원형으로 바꿔 쓸 수 있어요. 자, 예문을 보면서 제가 설명해 드릴게요. I have spent 10 hours studying law to pass the bar exam. 그러면 나는 to부정사 전체 이 bar exam이라고 하는 게 미국의 사법고시입니다. 사법고시에 합격하기 위해서 법을 공부하는데 10시간을 쓰고 있다. spend 시간 ing. 자, 이렇게 된 구조고요. 자, 그러면 이 to부정사가 왜 부사적 용법 중에 목적이라고 불리는지를 한번 따져볼게요. to부정사가 지금 해석을 해보면 내가 10시간 동안 법을 공부하는데 10시간을 쓰고 있는 그 목적이 뭐예요? 사법고시에 합격하기 위해서죠. 그리고 얘가 뭐뭐 하기 위해서니까 목적 맞죠? 그리고 사법고시에 합격하기 위해서가 뭘 꾸몄어요? 시간을 쓰고 있다라고 하는 동사를 꾸미죠. 명사가 아닌 동사를 꾸미니까 얘가 무슨 역할을 하는 거예요? to부정사가 부사 역할을 하죠. 그래서 부사적 용법이에요. 다른 다섯 가지 용법이 더 있고 제가 한 가지를 더 설명해 드리겠지만 to부정사의 부사적 용법 하면 중요도는 얘가 90% 이상 얘가 제일 중요한 거예요. 이거 하나만 잘 아셔도 됩니다. 자, 그 다음에 구조 설명해 드릴 테니까 잘 들으세요. to부정사는 목적용법으로, 부사적 용법 중에 목적용법으로 사용되면 문장에 이렇게 맨 마지막에 쓰이는 게 거의 한 절반, 아니면 문장의 맨 앞에 쓰여요. 어떻게? To pass the bar exam 다음에 쉼표, comma, I have spent 10 hours studying law 이렇게 써도 상관없어요. 그럼 여러분들은 얘가 뭐뭐 하기 위해서인지 뭐뭐 할인지 뭐뭐 하는 것인지 구분하는 방법, 요령이 뭐다? 문장에 맨 뒤에 있으면 거의 대부분 뭐뭐 하기 위해서, 문장의 맨 앞에 쉼표랑 함께 있으면 100% 뭐뭐 하기 위해서 목적용법밖에 안 돼요. 굉장히 중요한 요령입니다. 자, 그 다음 감정의 원인이라고 해서 to부정사가 뭐뭐 해서라고 해석되는 경우 있는데 여러분 이건 굉장히 쉬워요. to부정사가 형용사를 뒤에서 앞으로 꾸며주는 경우인데 여러분 만나서 반갑다가 영어로 뭐예요? Nice to meet you죠, 그죠? Glad to meet you, pleased to meet you 이런 표현들이 있는데 nice to meet you 가지고 생각해 봅시다. Nice to meet you라고 하면 nice는 반가운이라는 형용사예요. 그때는 to meet you가 nice라는 형용사를 꾸며주죠. 만나서 반가운, 만나서 반갑다 이런 말이잖아요. 형용사를 꾸미니까 부사 역할을 하는 거 맞죠? 그리고 내가 반갑긴 반가운데 이 반가운 감정의 원인이 뭐로 인해서 만나서죠? 이렇게 뭐뭐 해서라고 해석되면 감정의 원인 용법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크게 중요한 거 아닙니다. 해석만 할 줄 알면 되고요. 이 용법 구분하는 거 시험에 나오진 않아요. 자, they were so pleased to see me again. 그러면 이 to부정사가 앞에 delighted라는 과거 분사 형용사를 꾸며주죠. 그들은 나를 다시 봐서 매우 기뻤다. 이렇게. 자, 그럼 to부정사의 전체적인 개념, 중요한 것들 세 가지는 딱 다 정리한 겁니다. 다음에는 to부정사를 취하는 3형식 동사, 5형식 동사 뭐 등등이 있는데 그 중에 저는 딱 세 개의 슬라이드, 3형식 동사랑 명사랑 형용사까지만 설명해 드릴게요. to부정사를 취하는 3형식 동사라는 건 일단 20개 제가 설명해 드릴 텐데, 일단 이게 뭐냐면 예를 들어 볼게요. 가장 쉬운 걸로 decide라고 하면 결정하다죠. 그것을 결정하다 그러면 decide it 이라고 하면 돼요. 그쵸? 그런데 우리 말도 그렇듯이 영어도 명사만 목적어로 가져서 명사를 결정하다 뭐 이렇게 뭐 시작 일을 결정하다 이렇게만 쓰이는 게 아니라 뭐뭐 하는 것을 결정하다, 뭐뭐 하기로 결정하다 이렇게 할 수 있잖아요. 그때 뭐뭐 하는 것이라고 표현할 수 있는 방법이 영어에서 두 가지가 존재해요. 첫 번째는 to부정사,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동명사. 이 두 가지가 있는데 decide라고 하는 동사는 to부정사랑만 써요. decide ing는 안 돼요. ing도 뭐뭐 하는 것, 뭐뭐 하기란 뜻이 있지만. 자, 결국 결론 뭐냐? 이 동사의 성격에 따라 어떠한 동사는 뭐뭐 하는 것을 동사하다라고 표현을 할 때 to부정사랑만 어울리는 게 있고, 어떤 동사는 뭐뭐 하는 것을 동사하다라고 할 때 동명사만이랑 쓰이는 것들이 있어요. 그래서 얘네들을 to부정사만 목적어로 취하는 동사 이렇게 여러분 공부한 적도 있을 텐데, 얘네를 그러면 여러분들이 어떻게 익혀두느냐? 토익 시험에 등장하는 to부정사를 목적어로 갖는 동사가 이 10개만 있는 게 아니라 여기 10개 더 써놨지만 이 외에도 수십 가지가 더 있어요. 그럼 여러분들이 이거 다 외울 수 없죠. 그럼 어떻게? 최대한 익숙하게 만들어요. 익숙하게 만드는 방법은 읽는 거죠. 뜻까지. 제가 그냥 쭉 한번 빠르게 읽겠습니다. Afford to 동사 원형 뭐뭐 할 여유가 있다 그러면 to 다음에 동사 원형 네 글자, 글자가 많죠. 그러니까 여기는 동사 원형 자리에 가장 기본이 되는 do라는 동사 원형을 쓰는 거예요. Afford to do, 뭐뭐 할 여유가 있다. 이런 식으로. 그래서 여러분 오늘 제 강의를 들은 뒤에 꼭 하실 일은 제가 보여드린 마지막에 이 세 개의 슬라이드에 나와 있는 표현들을 최소 5번 이상 반복해서 읽어보세요. 쭉 처음부터 순서대로. 그래서 익숙하게 만들어 놓으세요. 쓰고 외우란 얘기 아니에요. 많이 발음해보고 많이 소리내서 뜻까지 익혀두면 됩니다. Agree to do, 뭐뭐 하는데 동의하다. Choose to do, 뭐뭐 하는 것을 선택하다. Decide to do, 뭐뭐 하기로 결정하다. Desire to do, 뭐뭐 하기를 바라다. Expect to do, 뭐뭐 하는 걸 기대하다. Fail to do, 뭐뭐 하는데 실패하다. 원래는 뭐뭐 하기, 뭐뭐 하는 것이라고 해야 되는데 이렇게 의역이 되는 것들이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해석과 같이 읽어보십시오.
Hope to do 뭐뭐 하는 것을 바라다. Intend to do 뭐뭐 하는 것을 의도하다. Learn to do 뭐뭐 하는 걸 배우다. Manage to do 뜻이 좀 특이하죠? 그럭저럭 뭐뭐하다. Need to do 뭐뭐 할 필요가 있다. Offer to do 뭐뭐 하는 것을 제안하다. Plan to do 뭐뭐 할 계획이다. Pretend to do 뭐뭐 하는 척하다. 뜻 특이하죠? Promise to do 뭐뭐 하는 것을 약속하다. Propose to do 뭐뭐 할 마음을 먹다. Refuse to do 뭐뭐 하는 것을 거절하다. Want to do 뭐뭐 하는 것을 원하다. Wish to do 뭐뭐 하는 걸 바라다. 이렇게 해서 처음부터 끝까지 최소 5회 이상 반복하세요. 자, 다음은 to부정사를 취하는 명사인데 이건 뭐냐면 일단 7개를 샘플로 보여드릴게요. 원래 모든 명사는 to부정사의 수식을 받을 수 있어요. 그때 그 to부정사는 명사를 항상 뒤에서 앞으로 이렇게 꾸며준다고 했죠. 그럼 이 to부정사들이 각각 뜻이 뭐예요? 뭐뭐 할이라고 하는 이런 미래적인 뜻이잖아요. 그런데 토익 시험에 자주 등장하는 to부정사의 수식을 받는 명사들이 정해져 있어요. 제가 잘 나온 것들 이렇게 왼쪽에 7개, 오른쪽에 7개에서 14개를 정리해놨으니까 얘네도 최소 5번 이상 꼭 읽어보세요. 자, ability to do 이렇게 읽으면 되겠죠? ability to do 뭐뭐 할 능력, attempt to do 뭐뭐 하려는 시도, 약간 의역했죠? authority to do 뭐뭐 할 권한, capacity to do 뭐뭐 할 능력, chance to do 뭐뭐 할 기회, claim to do 뭐뭐 할 주장, effort to do 뭐뭐 할 노력, need to do 뭐뭐 할 필요, opportunity to do 뭐뭐 할 기회, plan to do 뭐뭐 할 계획, right to do 뭐뭐 할 권리, time to do 뭐뭐 할 시간, way to do 뭐뭐 할 방법, wish to do 뭐뭐 할 바람. 이렇게 아시겠죠? 이제 마지막 슬라이드. 자, 얘네는 숙어입니다. 숙어기 때문에 내가 만약에 여러분 대부분 알고 계시겠지만 be able to 동사 원형은 can 동사 원형과 같은 뜻으로 뭐뭐 할 수 있다 알고 있으면 굳이 얘를 be able to do라고 바꿔서 외우지 마세요. 그냥 알고 있는 그대로 be about 동사 원형 막 뭐뭐 하려고 하다, be able to 동사 원형 할 수 있다, be anxious to 동사 원형 몹시 하고 싶다, be certain to 동사 원형 확실히 뭐뭐 하다, be delighted to 동사 원형 뭐뭇을 기쁘게 생각하다, be designed to do, be designed to 동사 원형 뭐뭐하기 위해 고안되다, be eligible to 동사 원형 뭐뭐할 자격이 있다 하는데 요거 굉장히 토익에서 중요하니까 꼭 외우십시오. Be eligible to 동사 원형 뭐뭐할 자격이 있다. Be eligible to 다음에 명사가 나온 것도 있는데요. 같이 외우시면 더 좋고요. Be good to 동사 원형 뭐뭐에 유익하다, 알맞다. Be liable to 동사 원형이나 be likely to 동사 원형은 뭐뭐 할 것 같다 동의 표현인데 likely가 훨씬 더 많이 나옵니다. Be ready to 동사 원형 뭐뭐 할 준비가 되어 있다. 이것도 중요합니다. Be reluctant to 동사 원형 뭐뭐 하기를 꺼리다. Be supposed to 동사 원형 뭐뭐 하기로 되어 있다. Be sure to 동사 원형 반드시 뭐뭐 하다.
Be unable to 동사 원형 뭐뭐 할 수 없다. Be willing to 동사 원형 기꺼이 뭐뭐 하다인데 이것도 잘 외워두세요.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전체를 5번 이상 제가 읽어본 것처럼 꼭 복습을 하십시오. 그러면 to부정사는 중요한 설명이 다 끝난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문법 설명은 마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문제 풀어야 되겠죠, 여러분? 우리 오늘 문제 풀 때가 있으니까 문제를 풀어봅시다. RC는 오늘 우리가 170페이지부터 했고요. 뒤에 나와 있는 175페이지는 과제고 73, 4에 있는 문제만 간단하게 같이 한번 풀어보도록 하죠. 자, 한 1분이면 끝나요. 자, 이런 문제가 있다. 그럼 여러분 어떻게 해요? 먼저 선택지를 보고 선택지를 쭉 읽죠. 동사 ed 붙은 과거형이나 과거분사, ing 붙은 동사, 동명사나 현재분사, 이건 to부정사. 그 다음에 이제 단서를 찾아야 돼요. 문제를 보고 need가 뭐뭐 하는 것을 필요로 하다. 아까 예문에서도 봤었죠. 그럼 뒤에 목적어로 뭘 고르면 돼요? 아, need to 동사 원형 뭐뭐 하는 것을 필요로 하다. 자, 그래서 정답을 to부정사 고르시면 되겠죠. 이런 식으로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개념은 제가 앞에 설명해 드렸던 것을 잘 익히고 이해하시면 되고, 뒤에 나왔던 세 개의 슬라이드에서 여러분들 복습을 통해서 본인 걸로 만들면 대부분의 문제를 풀 수 있어요. 이렇게. 자, 다음에는 이런 문제 한번 풀어볼까요? 문제를 봤어요. 그 다음에 선택지를 보죠. will 동사 원형, 미래 동사, to부정사, 과거 동사나 과거 분사, ment 붙어있는 명사, 품사를 다 파악하고, 여기는 단서를 찾는데 단서에 주어 all staff members가 있고 have made가 있으니까 여기에 동사를 쓰면 안 되겠죠. have made가 동사죠. 그럼 effort to do, 뭐뭐 할 노력, 아까 많이 본 거 아니에요? 아, effort에 to부정사 이렇게 단서 찾아서 정답 선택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